안녕하십니까, 독학박사 나박사입니다. 오늘은 이천십 년식 에스엠 세븐을 어, 여기 엔진룸 청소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어, 지금은 보시면은 조금 살짝 깨끗하다는 느낌 드시죠? 요거 제가 한 일 년 전에 어, 물 청소를 한번 한 겁니다. 그냥 가볍게 한번 뿌려주시면 됩니다. 하지만 오늘은 조금 디테일하게 해서 어, 거품까지 청소를 하는 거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사실 이렇게 좀 겁내 하시는데 실제로 이렇게 차가 고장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비가 오거나 눈이 오거나 어쨌든 이 안으로 이제 그래도 유입은 되는 거니까 최소한의 이제 보호장치는 되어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한번 거품까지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골고루 겁먹지 마시고 골고루 묵은 때야 날라가라. 자, 끝났죠? 자, 지금부터는 어, 이런 부분을 근데 사실 이쪽에는 좀 위험한데 여기는 하지 마시고 이렇게 이렇게 이, 이 붓은 뭐 좀 저렴한 그 매장 있지 않습니까? 거기 가시면 페인트 붓 팝니다. 그런 데서 이렇게 청소를 한번 해주시고요. 이렇게 하면은 거의 뭐 한 일, 이 년 동안은 좀 많이 깨끗해집니다. 안전한가요? 어, 그러니까 걱정이 많으셔가지고 사실은 이쪽까지는 안 하시는데 이렇게 해두면 어, 괜찮습니다. 저, 저는 이제 일 년에 한 번씩은 이렇게 해주는데 어, 거품까지 좀 부담스럽다 하면은 이제 물 세차만으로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안에가 그래도 조금 말끔하게 되거든요. 대신에 이제 엔진룸의 열기가 높다 보니까 너무 오래 하시면 안 돼요. 왜냐면 거품이 눌러붙는 상황이 발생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대충 이 정도만 하면 어느 정도 깨끗해지니까. 자, 아, 녹쓰는 건 아니에요.
녹쓰는 거 아니야?
여기서. 자, 이 정도면은 기본적인 엔진 열 때문에 좀 수, 물이 금방 증발하는데요. 이렇게 좀 열어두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어, 지금 한 십 분 뒤에 어떻게 돼 있는지 한번 다시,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략 이렇게, 어, 마르고 나면 엔진 열 때문에 자연, 자연적으로 마릅니다. 이렇게 마르고 나면 그래도 조금 불안하시면 이제 요런 부분 좀 흡기적 있는데 좀 닦아주시면 좋고요. 음. 자, 이렇게 대략 닦고 나면은 어느 정도 이제 깨끗해지지 않았습니까? 그 완전 더러워졌을 때보다는 좀 한결 나을 거예요. 그리고 나서 지금 이제 시동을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시동이 걸리는지 불안하신 분들을 위해서. 자, 이렇게 정상적으로 시동이 걸립니다. 음. 그래서 여러분 실내 엔진룸 세차편을, 어, 여러분들 간단하게, 어, 디테일이 너무 힘드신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 차 저한테 아주 소중한 차입니다. 그냥 막 하는 거 아니고, 어, 이렇게 또 관리해 주시면은 깨끗하게 유지가 됩니다. 독학박사 나박사였습니다.